안녕하세요. 무진공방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할 수 있는 건 영상 찍어 보도록 노력하는데요. 오늘은 루이비통 팔찌, 팔찌로 착용을 잘 안 하신다고 하세요. 그래서 그냥 보관만 하고 있기에는, 그래서 매일 착용하실 목걸이로 변경하시고 싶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가져오셨는데, 어, 루이비통이나 에르메스 보면은 실버 라인도 있지만 이렇게 액세서리 라인도 많이 판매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고객님의 요 루이비통 목걸이가 액세서리 금속이어서 이거를 연장을 해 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희가 우리 고객님과 방법을 고안해낸 건, 어, 여기 지금 루이비통 메인 펜던트가 가장 중요하니까 요 메인 펜던트, 펜던트 그대로 사용하고 잠금장치도 사용하고 여기 보조고리도 그대로 사용하고요. 얘도 그대로 사용해서 요 체인, 요 체인 얘네들은 다 빼버리고 실버로 이 체인을, 같은 체인을 길이를 목걸이 길이로 연장해서 그게 이 같은 색깔이 나도록 골드 도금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목걸이로 착용하시는 거니까 뭐 정품 루이비통 구매하셨고요. 팔찌로 착용 안 하게 되면 그냥 보관만 하게 되는 거니까 이렇게 목걸이로 활용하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 같아요. 그래서 우리 고객님 방문하셔서 목걸이 길이까지도 정확하게 재셨어요. 우리 고객님 목걸이 길이, 에, 지금 팔찌 길이는 십오 센티미터 이제 길이인데요. 뭐 사실 요 줄은 사용하지 않을 거라서 크게 목걸이, 아니 팔찌 길이는 중요하지 않지만 그래도 요 십오 센티미터짜리 요 팔찌가 목걸이로 변경되는 거 한번 영상으로 찍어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합니다. 요 보조고리가 이제 가끔 어떤 분들은 불편하다고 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그래도 최대한 루이비통 정품이니까 정품 그대로 사, 이렇게 살려보려고 저희가 노력하고 있습니다. 사람마다 이렇게 착용, 주얼리 좋아하는 스타일, 착용하는 스타일들이 달라서 음, 팔찌로 선물 받으신 건지 구매하신 건지는 여쭤보지 못했고요. 일단은 계속 보관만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목걸이로 변경해서 착용하시려고 합니다. 저희가 할 수 있는 것만 영상 찍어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가끔 정말 꼭 필요한데 액세서리 금속들이 이렇게 수리하기가 어려운 게 아니에요. 수리가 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색감이 약간 변색이 아니라 이렇게 이제 자르고 이어붙이고 다듬는 과정에서 미세하지만 아주 미세해요. 거의 뭐 티 안 나는데 그래도 저희가 작업하는 사람들은 그런 미세한 것도 이제 티가 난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것 때문에 잘 안 해드리는데, 이, 이번 경우와 같은 경우에는 전체 다 목걸이 줄로 바꾸는 거니까 가능하다라는 거를 알려드립니다. 네. 너무 이제 나 이거 정품인데 변경하고 싶지 않아. 그러면 어쩔 수 없어요. 그래서 고객님들도 그런 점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저희 무진공방 방문해 주시는 겁니다. 루이비통 팔찌가 목걸이로 변경된 다음에 다시 영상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진공방입니다. 안녕하세요. 무진공방입니다. 루이비통 목걸이 팔찌가 목걸이로 이렇게 변신했습니다. 음, 팔찌로 착용하지 않을 거 목걸이로 이렇게 변경했으니까요. 이제 우리 고객님 보관이 아닌 루이비통 목걸이를 매일 착용하게 되셨습니다. 보여드릴게요. 목걸이 줄 체인, 그러니까 팔찌의 체인 모두 잘라내고 지금 루이비통 요거 지금 얘네들 사용할 수 있는 거 잠금장치에서부터 요거 연결고리, 보조 체인 고리, 요 잠금장치 다 요렇게 활용했습니다. 이 목걸이 줄만 바뀐 거예요. 얘네들을 다 그대로 사용하고요. 지금 요렇게 변경되었고요. 목걸이로 이렇게 착용하시면, 아이고야, 잘 안 보이네. 이렇게 착용하시면 예쁘게 매일매일 착용하실 겁니다. 이제 액세서리 금속이 아니라 얘는 실버에 이렇게 골드 도금이 된 거니까 이제 그 액세서리 금속하고 실버에 골드 도금 된 거하고 변색의 차이는 잘 모르겠어요. 땀이 많으신 분들은 좀 더 변색이 빠를 거고요. 이 지금 액세서리 금속의 원래 팔찌의 체인은 붉은빛이 좀 돌죠. 저희는 이제 귀금속 도금이라서 골드 본연의 색깔이 더 많이 납니다. 이렇게 우리 고객님 착용하시면 될 거고 이제 보내드릴 거예요. 이렇게 활용하시는 방법도 있다라는 거 저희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영상 찍어봤습니다. 팔찌를 목걸이로 만드는 데는 이렇게 체인 전체적인 교체가 필요하고 추가 연장이 필요하지만 목걸이를 팔찌로 만드는 작업은 이제 두 줄 팔찌가 될 수도 있고 한 줄 팔찌가 될 수도 있고요. 사람마다 다르잖아요. 목걸이를 착용 많이 안 하시는 분도 계시고 이제 팔찌를 많이 착용 안 하시는 분도 계시고 하니까요. 이런 다양한 방법들 생각해 보시고 문의 주십시오. 무진공방입니다. 루이비통 팔찌를 루이비통 목걸이로 변경했습니다. 감사합니다.